자, 본격적인 십육 강전의 시작입니다.
자, 먼저 십육 강전 첫 번째 경기입니다. 청사빠 구례군청 조현주 장사.
첫 번째 경기, 청사빠의 구례군청 소속의 조현주 장사입니다.
네, 백전노장 중에 한 명이죠. 서른여덟 살이고요. 백칠십구 센티미터의 신장입니다. 여자 천하장사 일 회를 했는데요. 이천십육 년도 바로 이 구례에서 장사를 했었죠.
그에 맞서는 홍사빠입니다.
김송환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고흥군 씨름협회 김단비 선수.
이제 홍사빠의 고흥군 씨름협회 소속의 김단비 선수입니다.
네, 이십삼 세고요. 백육십팔 센티미터의 신장을 가지고 있고 강인홍 감독의 지도를 받습니다.
이 선수는 이 부 소속임에도 지금 십육 강까지 진출한 아주 유망주 선수가 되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파란을 일으키고 지금 십육 강전까지 올라오게 됐는데요. 이 부 리그 그리고 매화급에서 이렇게 올라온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네. 조현주 장사와 김단비 선수의 첫 번째
자,
네, 십육 강전 첫 번째 경기는 자, 이곳 구례군청
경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고흥군 김단비 선수 십육 강전 첫 경기부터 매우 강력한 상대를 만났습니다.
씨름단의 대표 선수입니다. 조현주 장사가 청사빠를 매번 출전했습니다. 올해 나이 삼십삼 세, 신장 백칠십구, 무궁화장사 이 회, 천하장사, 여자 천하장사 두 회 뛰어난 성적을 가지고 있는 조현주 장사.
우리 조현주 선수를 만났는데요. 이곳 여자 천하장사 대회 여자 씨름의 발상지 구례에서 열린 이천십육 년도 장사대회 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데뷔를 펼칩니다.
이게 처음으로 구례 소속의 여자 장사가 천하장사 타이틀을 차지, 차지한 네, 그 기록이 되겠습니다.
김송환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조현주.
네, 첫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들배지기!
들어올리고 있는 조현주, 가볍게 첫 번째 경기를 승리로 가져갑니다.
네, 청사빠 조현주! 들배지기에 이은 밀어치기로 한 판을 따내갑니다.
들배지기 이후에 순간적인 스냅으로 승리를 가져갔었던 조현주 장사였습니다.
네. 네, 첫 번째 판은 김단비 선수 아주 맥없이 넘어진 것 같습니다. 매우 강력한 선수 중에 하나죠. 외모는 굉장히 그 강한 호랑이 같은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는데 애완견도 키우고 그다음 성격도 어, 원래는
네, 네,
자, 한판을 딛고 있는 홍사빠 고흥군씨름협회 김단비 선수, 올해 나이
소심했었는데 이제 씨름을 통해서 조금 성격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네,
이십삼 세입니다. 신장 백육십팔, 밭다리가 주특기 선수인데요.
뭐 동료 후배들 머리도 깎아주고 그림도 잘 그리고 그다음에 팀 김장도 하고, 네.
네.
아무래도 결혼할 준비는 다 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또 한번 들배지기 이후에 그대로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조현주 밀어치기! 자, 아무래도 큰 신장을 잘 이용하는 조현주 선수 같습니다.
김단비 선수에게 밀어치기로 반격을 했습니다. 조현주 장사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하면서
지금도 상대방의 중심을 끌어올려서 밀어치기로 한 판을 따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조현주 장사가 가볍게 두 경기를 승리로 가져가면서 팔 강 진출을 확정짓습니다.
명성에 맞는 플레이를 한 것 같습니다.
김단비 선수가 이 십육 강 첫 번째 경기부터 너무 어려운 상대를 만났습니다.
네. 아, 네, 그렇습니다.